안녕하세요. 힐링유 사주 운세입니다. 십이월 무자달입니다. 십이월 무자달 띠별 종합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쥐띠 종합 운세입니다. 절대 서둘러서는 안됩니다. 마음이 앞선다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소소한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 달입니다. 근심이 생기고 피하고 싶은 마음이 들 것입니다. 하지만 직접 나서서 부딪혀야 합니다. 지금이 힘들다는 것은 후일이 좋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달은 마음의 위안을 찾는다거나 나약해지는 생각이 많이 들 것입니다. 실수는 실수로 넘어가야 합니다. 이번 달에 모든 것을 만회하려 하지 말고 조금만 시간을 가지세요. 다음의 기회를 노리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연인들은 다툼을 주의하세요. 아무 일도 아닌 것이 이달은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달입니다. 서로에게 그만큼 세심한 관심과 배려가 필요한 달입니다. 지출 관리가 안 되거나 지-, 자금 계획에 차질이 올 수 있는 달입니다. 뜻하지 않게 나가는 재물이 생길 것이니 앞서서 준비해야 합니다. 공격적으로 자산을 운영하는 것은 자제해야 합니다. 기운이 다소 부족한 달입니다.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보다는 신중함을 필요로 하는 분야가 더욱 많습니다. 활용도 경계도 항상 늦추지 말아야 합니다. 십이월 소띠 종합운세입니다. 최상은 아니지만 흐름과 판단력이 비교적 명확한 달입니다. 매사에 의욕이 넘치는 달이니 좋은 결과를 기대해도 됩니다. 자신이 직접 주관하고 노력하는 일이라면 운이 본인을 비켜가는 일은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무모한 것을 바라고 행하는 일만 아니라면 무난하게 성과를 올릴 수 있습니다. 주변이 나를 찾는 일이 많을 것입니다. 그만큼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뜻이죠. 분주한 달이니 시간 관리 잘 하시고 불필요한 곳에서 시간이, 시간이 허비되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누군가와 경쟁해야 할 일이 있다면 준비를 잘 하십시오. 자신이 노력한 분야라면 분명 성과가 있을 것이니 노력이 헛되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번 달은 자금의 운영 규모를 축소할 필요가 있는 시기입니다. 큰 성과가 따르는 달이 아니므로 규모를 확장하는 것은 곧 실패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지금은 욕심을 버리고 약속대로 움직이는 투자를 해야 합니다. 무모한 마음으로 가외적인 수익을 바라고 있다면 기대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신이 관여하고 노력한 분야에서만 소득이 발생합니다.
가외적인 수익을 바라면 손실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이 따른다는 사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입니다. 최상은 아니지만 활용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유념하시고 어떤 경우가 되어도 본인이 직접 처리하면 크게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십이월 범띠 종합운세입니다. 좌우 상하가 모두 협력하니 뜻대로 되지 않을 것이 없어요. 기운이 넘쳐나서 외부 사람이 보기에도 좋으니 능력이 제대로 평가받는 날입니다. 흐름도 좋지만 전체적인 기운이 매우 우호적으로 진행되는 시기입니다. 다소 부족한 흐름을 보인다 해도 미리 낙담해서는 안됩니다. 기운은 좋은 시기이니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기운이 부족해서 되지 않을 일은 없는 시기입니다. 좋지 않았던 일들은 이달에 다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운이 허비되지 않도록 각별한 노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성과의 만남이 잦은 시기이네요. 밖에서 만나는 인연이 많을 것이니 만남을 위한 기회를 자주 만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기존의 관계가 아니라 새로운 관계에서 좋은 인연이 만들어집니다. 본인이 직접 움직인 부분에 있어서는 결과가 나오는 시기입니다. 활동성이 큰 달이니 매사가 분주하게 진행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찾는 시기입니다. 인성을 강화해야 하는 시기이니 언제나 좋은 마음을 유지해야 합니다. 자신의 편이 만들어지는 시기이니 사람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십시오. 자신의 입지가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나의 능력을 알아주는 사람이 생길 것이며 중요한 책임을 맡게 되니 보상의 기회와 관계가 있다면 결과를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십이월 토끼띠 종합 운세입니다. 즐거운 일이 많이 생기겠네요. 행운 지수도 높은 달이니 스스로 노력하면 노력한 이상의 성과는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의 결과가 비교적 분명하게 발생할 것이니 행동에 주저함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네요. 이를 분명하게 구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 시작한다는 것을 본인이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느낌을 스스로에게 득이 되는 분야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정적 조절이 필요한 달입니다. 가까이 지내는 이성이 있다면 마음을 오해할 수 있으니 자신의 감정을 잘 살펴보십시오. 기존의 연인들은 무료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재정의 운용은 수익보다는 손실에 조금 더 노출이 되어 있는 달입니다. 수익보다는 손실의 규모를 줄이는 데 더욱 역점을 두십시오. 이번 달은 수익과 손실의 규모를 최대한 짧게 잡고 운영해야 합니다. 무모하게 바라는 투자는 절대 금물. 손실이 난다면 최대한 빠르게 손절매하십시오. 작은 수익을 바라고 손실에 민감하다 보면 자칫 큰 화를 당할 수 있습니다. 바라지 않으면 잃을 것도 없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활용할 가치가 있는 달입니다. 부족함이 보였던 운의 흐름도 충분히 우호적으로 만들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활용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용띠 종합운세입니다. 만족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한 시기네요. 만족을 덕으로 안다면 충분히 좋은 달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이 좋은 시기이니 자신이 노력한 정도의 결과물은 언제든 얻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작은 일에서도 큰 것을 배우게 되는 달이니 당장의 결실보다 후일에 얻을 것이 더 큽니다. 문제가 되었던 일들이 해결될 것이니 마음에 안정이 오고 기분이 편해지는 달입니다. 외부에서 나를 찾는 일이 있을 것이니 나의 진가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좋은 기회를 부여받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평소보다 더 많은 활동으로 자신의 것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게으름은 큰 적이 될 것입니다. 기존의 연인들은 자신의 마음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좋은 결실이 가능한 시기이니 마음에 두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관계가 발전하겠습니다. 횡재수는 없지만 작은 수익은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달입니다. 재물의 흐름은 나쁘지 않은 시기네요. 계획에 없던 소득이 발생할 수 있는 달이니 그럴 가능성과 관련이 있는 일이나 상황이 있다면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평소보다 자금의 흐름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능력이 크게 되는 시기이며 주변의 인정을 받게 됩니다. 중요한 책임이 부여되는 시기입니다. 총 운의 흐름이 좋은 달이므로 다소 부족한 내용이 있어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입니다. 십이월 뱀띠 종합 운세입니다. 근본적으로 변화를 크게 주는 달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주의가 필요한 달이기도 해요. 운의 흐름은 평이한 달입니다. 노력한 정도의 성과는 기대할 수 있지만 그 이상의 것을 바라면 자칫 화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만남에 있어서도 지나치게 실리적인 입장을 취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편하게 조건 없이 만날 수 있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변화보다 안정을 추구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평범한 달에 무모한 욕심을 부리는 것은 결과가 실망뿐입니다. 차분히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기 위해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연인들은 관계를 지속하는 데 있어서 고민이 생기는 달이네요. 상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이번 달은 서로에게 오해가 생길 만한 일은 절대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흐름이 나쁜 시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사소한 문제를 크게 만들 가능성이 있는 달이므로 상대를 배려한 마음이 어느 달보다 커야 하겠습니다. 이번 달은 자금의 운영 규모를 축소할 필요가 있는 시기입니다. 큰 성과가 따르는 달이 아니므로 규모를 확장하는 것은 곧 실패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지금은 욕심을 버리고 약속대로 움직이는 투자를 해야 합니다. 무모한 마음으로 가외적인 수익을 바라고 있다면 기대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달은 활용에 항상 신중을 더해야 합니다. 자신의 이름을 걸고 무언가를 진행할 정도의 흐름은 아닙니다. 부족한 기운은 자신의 노력으로 보충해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말띠 종합운세입니다. 일상에서 벗어나고픈 유혹이 생기는 달입니다. 운의 흐름이 전반적으로 평이하기 때문에 지루함을 느낄 수 있는 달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마음은 결과적으로 유혹에 지나지 않습니다. 실익이 없으며 흐름을 바꾸지도 못합니다. 이번 달은 안정적인 흐름 속에서 변화 없이 작은 것에 만족해야 하는 달입니다. 무리하지 않으면 나에게 해를 끼칠 일도 없습니다. 변화를 주고픈 욕구는 얻는 것이 없이 해만 끼치게 될 것이니 시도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기적인 마음이 필요한 달입니다. 내 것을 챙긴 후에 남을 챙겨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시면 자신의 몫이 없을 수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가까운 곳에 좋은 인연이 있는 달입니다. 마음을 표현하지 못한 경우라면 이번 달은 마음을 표현하기에 나쁘지 않습니다. 상대가 나를 바라보는 눈이 좋은 시기입니다. 새로운 인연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되면 자신을 마음에 두는 상대를 만날 수 있겠습니다. 소득과 관계가 깊은 달입니다. 한 가지 방면이 아니라 다각적인 부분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흐름이 좋은 시기이니 우연한 행운을 기대하는 것보다는 본인이 스스로 움직여서 자신의 것을 찾으려는 노력을 해야 하겠습니다. 지나치게 무리한 흐름으로 전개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나쁜 달은 아니지만 운을 기대할 정도로 좋은 달도 아닙니다. 보다 신중한 자세가 요구되는 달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양띠 종합 운세입니다. 기운이 넘치고 흐름이 좋은 달입니다. 외부에서 나를 보는 기운도 매우 우호적인 시기입니다. 능력이 제대로 평가되는 달이니 자신감도 강하게 생기겠습니다. 기운과 흐름이 강한 시기에 어려운 일이라고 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끝까지 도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절대 낙담해서는 안 됩니다. 좋지 않은 일들이 존재했다면 이 시기를 활용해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좋은 소식을 접하게 될 것이니 가족이나 친지 혹은 가족처럼 가깝게 지내는 지인입니다. 사람을 만나도 좋은 인연이 될 것이니 나의 편을 만들어야 하는 때입니다.
횡재수는 없지만 작은 수익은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달입니다. 재물의 흐름은 나쁘지 않은 시기네요. 계획에 없던 소득이 발생할 수 있는 달이니 그럴 가능성과 관련이 있는 일이나 상황이 있다면 기대도 좋을 것입니다. 평소보다 자금의 흐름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책임 소재에 변화가 오는 시기입니다. 새롭게 책임을 맡거나 혹은 기존의 책임을 벗어나게 되는 달입니다. 공적인 일에는 한 발 물러나심이 결과적으로는 이익이겠습니다. 십이월 원숭이띠 종합운세입니다. 타인에게 이야기하기 어려운 고민을 하게 되는 달입니다. 때로는 쉬면서 마음의 여유를 찾아야 할 필요가 있는데 지금이 그러한 시기네요. 그러나 상황이 여의치가 않네요. 무리, 무리한 해결은 또 다른 어려움의 시작이 됨을 명심하시고 근심이 있다면 상대에게 솔직히 털어놓아야 합니다. 타인으로 인하여 고민하게 될 것이니 마음이 아프고 괴로운 일이 있겠습니다. 관계에 있어서 무언가를 바라거나 남을 원망하게 된다면 자칫 다툼이 있을 수 있으니 기대를 버리고 관망한다면 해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기존의 연인들은 함께 보내는 시간을 많이 가져야 하겠네요. 물리적으로 떨어져 지내게 되면 자칫 오해가 생길 수 있는 달입니다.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오해가 생기면 바로 풀어야 합니다. 시간을 끄는 것은 절대 이롭지 못합니다. 즐기는 인연을 만나고자 한다면 가능한 날이네요. 그러나 아무리 마음에 드는 이성이라 할지라도 섣부르게 감정을 모두 표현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막연한 기대는 금물입니다. 흐름이 분명하지 않으니 분주해도 성과가 없습니다. 엉뚱한 일을 하게 될 수 있으며 자신과 관계없는 곳에서 시간을 허비할 수도 있겠습니다. 현명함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전체적인 흐름상 이번 달은 활용할 때가 아닙니다. 자중과 신중함을 더욱 요구하는 달이니 조금 더 때를 기다려보는 지혜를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닭띠 종합운세입니다. 만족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한 시기이니 만족을 덕으로 안다면 충분히 좋은 달이 될 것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이 좋은 시기이니 자신이 노력한 정도의 결과물은 언제든 얻을 수 있습니다. 작은 일에서도 큰 것을 배우게 되는 달이니 당장의 결실보다 후일에 얻을 것이 더 크겠습니다. 문제가 되었던 일들이 해결될 것이니 마음에 안정이 오고 기분이 편해지는 달이네요. 외부에서 나를 찾는 일도 있을 것이니 나의 진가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좋은 기회를 부여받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평소보다 더 많은 활용으로 자신의 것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기쁜, 기쁨이 아주 많은 달이네요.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좋은 소식을 접하게 될 것이니 가족이나 친지 혹은 가족처럼 가깝게 지내는 지인들이겠습니다. 횡재수는 없지만 작은 수익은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달입니다. 재물의 흐름은 나쁘지 않은 시기네요. 계획에 없던 소득이 발생할 수 있는 달이니 그럴 가능성과 관련이 있는 일이나 상황이 있다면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평소보다 자금의 흐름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총운의 흐름이 좋은 달입니다. 다소 부족한 내용이 있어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입니다. 십이월 개띠 종합운세입니다. 다소 지루하게 느껴지는 달입니다. 큰 변화가 생기지도 않을 것이니 억지로 변화를 주려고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운의 흐름은 다소 평범한 시기이니 처음부터 작은 것을 바라고 진행해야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착실한 노력을 통해서만이 운의 흐름을 우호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요행을 바라면 얻을 것이 없으나 노력하면 그 정도의 명성은 반드시 따라오는 달입니다. 타인의 일로 인하여 나의 것을 챙기지 못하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 항상 내 것부터 먼저 챙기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생각이 많은 달이니 무리하지만 않으신다면 나쁜 달이 되지는 않겠습니다. 이성 문제로 고민을 하게 되는 달입니다. 어차피 풀리기 어려운 일입니다. 마음을 버리지 않으면 해결의 기미도 보이지 않으니 답답하기만 합니다. 기존의 연인들은 작은 문제를 크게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사소한 다툼도 큰 오해로 번질 수 있으니 이번 달은 자신의 감정을 억제하고 상대만 배려하는 시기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금전을 운영하고 계신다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겠습니다. 운용을 쉬거나 최소한 규모를 줄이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지출하지 않으면 안 되는 돈이 있을 것이니 소모적인 지출을 관리하시고 어느 정도는 준비를 해 두십시오. 운의 흐름보다 자신의 노력이 더욱 중요한 달입니다. 평이한 흐름에서 좋은 것만 바라는 것은 무리가 따르네요. 활용에 항상 경계를 해야 하겠습니다. 십이월 돼지띠 종합 운세입니다. 스스로 문제로 인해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달입니다. 다른 어느 것보다 자신의 마음을 잡는 것이 우선입니다. 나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문제로 인해 억울한 일이 생기겠습니다. 마음이 아프지만 해결할 방법도 떠오르지 않으니 답답함이 더하겠네요. 자존심에 상처를 받을 것이며 떠나고 싶은 마음도 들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흐름은 오래 지속되지 않을 것입니다. 감정이 앞선 행동보다는 실리를 생각해야 합니다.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괜한 호의로 다른 사람을 위하려는 행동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번 달은 오직 자신을 위해서만 보내시기 바랍니다.
애정에 제삼자의 일이 개입되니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감정을 다치게 되는 달이니 기존의 연인들 포함한 모두에게 그다지 좋은 달은 아닙니다. 다툼과 오해가 빈번할 것이니 연인들은 상대의 입장에서 행동해야 이별하지 않을 것이며 새롭게 인연을 구하는 사람은 섣부르게 마음을 주어서는 안 되는 시기입니다. 돌아가기 힘든 재물임을 알면서도 유혹을 이기지 못하는군요. 수익은 작고 손실은 큽니다. 자칫 다른 사람의 책임까지 떠맡게 되는 경우가 있으니 금전과 관련된 어떤 거래도 하지 말아야 하며 특히 다른 사람의 일에 개입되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서두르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이번 달은 현실적으로 보다 신중해야 하는 달입니다. 현실적으로 안주에 최선을 다하신다는 자세로 임하시기 바랍니다. 십이월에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시작하십시오. 힐링YOU사주운세는 사랑을 플러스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